별이 빛나는 밤이 밤이야. 여기 봐봐 여기.
밤이 마이, 아.
별이 빛나는 밤. 군산 포차시대.
음. 우와, 고소미 과자?
과자들.
응.
진짜 맛있습니다.
잘 때 울 것 같은데. 음.
우와.
근데 아직 하시는 것 같아.
하는 것 같긴 해, 맞아. 우와, 이거, 이거.
차례.
사랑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누가?
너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렵겠다, 그치?
응. 우리나라 사람들도 강
여기 잡다구리 소품점 봉봉입니다.
귀여워.
짱구 봐봐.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아기자기한 것도 많이 있어, 그치?
어, 귀엽다. 응.
품샵이야.
이런 거 진짜 사람들 좋아하겠다.
그렇지. 저, 저 많은 인파 속으로 우리는 들어와.
음, 신기하다.
일본 그 스탬프 투어도 있네.
그러네.
옛 군산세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죠, 이거.
여기 들어가 보자.
그래, 일로 와. 그 홍보를 위해.
어, 은닉수법.
이게 마약류 및 은닉
아, 저 핸드폰 배터리에 넣었네.
아, 충격. 와, 대박. 블로그 하네.
햇빛 가리시는 거 아니야?
자, 여기는 바로 탱크존입니다. 뭔가 웅장하지 않아.
여기 써있겠다.
우리의 군사력.
이게, 음, 이게 뭐, 실제 크기인지 뭔지.
자주포야. 8인치 자주포.
장보고 장군인데? 뭐지?
대포 쐈어, 방금.
오빠 뻘이다.
음, 파, 음, 파, 음, 파.
근데 사진이 예쁘게 나온다, 여기가.
오, 진짜?
하늘이 예쁘게 나와.
은파 호수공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긴 바로 어디? 군산!
우와, 예쁘다.
여긴 바로 은파 호수공원. 그지?
응.
어?
도 있네?
우와, 나 옛날에 자라 키웠는데.
거북이야 이거.
이거 자, 자, 이,
옛날 물방개 게임이에요. 거북이나 미꾸라지 한 마리 떠서 여기다 넣어주면 들어간 대로 선물 가져요.
아, 우와.
오 재밌다.
예, 옛날 물방개 게임.
진짜 재밌네.
물방개게.
저거 봐봐.
우와.
저로 쫀득이 먹는 거야.
음. 조심. 내 생각보다는 조금 긴데?
그러니까 이제 거의 끝났어 우리.
응. 늦게 와가지고.
어. 어 이거 피규어네.
오빠 동생.
저거 노란 색깔. 오 마동석 경암 철길 마을.
어, 마동석.
야 수가 없어가지고 거기는. 갈매기다.
살이 쪄서 그런가, 그치?
우와 빙수 맛있겠다.
빙수 먹을까? 뭐 먹을까?
먹자.
옛날 빙수, 콩고물 빙수, 딸기 치즈 막.
옛날 빙수지. 한가 로이. 음 맛있다. 괜찮은데?
또, 올, 또 먹을 거 줄까봐 오나 보다.
사람 모이니까 저기 오늘 한 마리 오늘 다 왔어 아까.
아.
싹 다. 오 똥 싼다 똥 싼다 똥 싼다. 똥 싸.